안녕하십니까, 프레임입니다. 오늘은 11월 24일 오전 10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는 구좌읍에 있는 단독주택에 관리를 들어와 있습니다. 여기는 다 이렇게 자갈로 되어 있고 앞쪽에 화단이 빨간 송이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에서는 바다가 잘 보입니다. 저희가 이 집을 관리한 지는 이제 한 달 뒤면 3년 차에 접어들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바다 앞이기 때문에 저렇게 조명 관리를 저희가 중점적으로 하고 있고, 교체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바다 해풍이 바람이 강한 날에는 들이치기 때문에 조금 데미지를 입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넓게 되어 있고요. 어마어마하게 넓죠. 단독주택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한 그리고 섬세한 관리입니다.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내부를 매달 3회에서 4회씩 들어가서 청소관리와 환기관리를 하고 있고, 외부 같은 경우에는 연에 12번 들어와서 이렇게 약재 작업하고 로즈마리를 깎아내고 전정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단독주택과 타운하우스 등의 관리가 필요하시다고 하면 언제든지 프레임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